어머니, 그 옷 지금 당장 입으세요.
평소에 공손하고 다정한 며느리는 온데간데 없고 차갑고 위협적인 낯선 사람이 서 있었다고 합니다. 정순 씨는 그 순간 소름 끼치게 무서웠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자신의 며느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여러분, 만약 가장 믿었던 사람이 여러분을 죽이려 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한 청취자분이 보내주신 실제 경험담인데요. 평범한 등산 중에 들은 낯선 사람의 귓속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소름이 돋으실 거예요. 정순 씨는 그날 아침 며느리 하나 씨의 전화를 받고 정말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그렇게 차갑기만 했던 며느리가 갑자기 다정한 목소리로 등산을 함께 가자고 제안한 거였거든요. 정순 씨는 최근 건강검진에서 약간의 이상 소견을 듣고 많이 우울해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날 며느리가 전화를 걸어온 거예요. 며느리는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보통은 인사도 대충하고 용건만 말하던 며느리가 그날은 안부부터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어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제가 좋은 곳 알아뒀는데 같이 등산이라도 다녀올까요? 정순 씨는 그 말을 듣고 정말 감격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한 지 3년이 넘도록 며느리와 단둘이 어디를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늘 아들을 끼고 가족 모임을 하거나 명절 때나 얼굴 보는 사이였는데 갑자기 이렇게 먼저 연락이 온 거니까 마음이 따뜻해졌을 수밖에 없었죠. 며느리가 계속 이야기하더라고요. 사람도 별로 없고 공기도 정말 좋은 곳이라면서 어머니 건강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등산복도 새로 하나 사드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정순 씨는 그 제안을 듣고 정말 기뻤다고 합니다. 며느리가 자신을 위해 이렇게 신경 써주는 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등산복까지 사준다고 하니까 정말 고마운 마음이 들었대요. 며느리는 다음 날 정말로 비싼 등산복을 들고 왔다고 합니다. 유명한 브랜드의 진남색 패딩이었는데 만져보기만 해도 고급스러운 재질이 느껴졌대요. 하나 씨가 그 옷을 들고 와서는 어머니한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면서 한번 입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정순 씨가 입어보니까 크기도 딱 맞고 정말 따뜻했대요. 거울을 보니까 정말 젊어 보이기도 하고요. 며느리는 정순 씨가 그 옷을 입은 모습을 보고 연신 칭찬을 해댔다고 합니다. 평소에 칭찬 같은 걸 별로 하지 않던 며느리가 그날은 정말 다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 오늘은 정말 스타 같으세요. 이런 말까지 하면서 웃어주더래요. 정순 씨는 그런 며느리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했다고 합니다. 혹시 며느리가 자신에 대해 마음을 열기 시작한 건 아닐까 하는 기대감도 들었대요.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되는 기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등산을 가는 날이 되었습니다. 정순 씨는 새 등산복을 입고 나왔는데 며느리가 정말 환하게 웃으면서 맞아주더라고 해요. 그리고 등산 가방까지 챙겨줬다고 합니다. 정순 씨는 그런 며느리를 보면서 정말 고마웠다고 해요. 이렇게 세심하게 챙겨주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정말 따뜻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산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며느리는 계속 다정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편하세요? 멀미는 안 하세요? 이렇게 계속 안부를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정순 씨는 그런 며느리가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산에 도착해서도 며느리는 정말 친절했다고 합니다. 정순 씨의 걸음에 맞춰서 천천히 걸어주고 중간중간 쉬어가자고 제안하기도 했대요. 며느리가 정말 다른 사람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는 말도 별로 안 하고 시큰둥했는데 그날은 정말 친딸처럼 챙겨주더래요. 정순 씨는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행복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 행복은 곧 끔찍한 악몽으로 바뀔 줄은 그때는 꿈에도 몰랐겠죠. 산에 올라간 지 1시간 정도 지났을 때였다고 합니다. 정말 며느리 말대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었대요. 가끔씩 내려오는 등산객 한두 명 정도만 만날 뿐이었고요. 정순 씨는 그 조용한 분위기가 정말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며느리도 계속 다정하게 굴었다고 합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숨은 안 차세요? 이렇게 계속 안부를 물어보면서 팔까지 잡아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반대편에서 등산객 한 명이 내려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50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는데 혼자 등산하는 것 같았대요. 키가 크고 건장한 체격이었고 등산 장비도 전문적으로 갖춰 입은 모습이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그냥 스쳐 지나갈 줄 알았는데 그 남성이 정순 씨를 보더니 갑자기 걸음을 멈추는 거였어요. 그리고 정순 씨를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순 씨는 그 남성의 표정이 심각해 보여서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남성이 정순 씨 앞까지 와서는 주변을 살피더니 조용히 정순 씨 귀에 속삭이는 거였어요. 그 옷 당장 며느리한테 다시 입히세요. 그 옷 입었던 사람이 지난주에 실종됐어요. 정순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하고 되물었지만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꼈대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실종? 이 옷을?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이 남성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인가 싶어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려고 했대요. 그런데 그 남성이 배낭에서 뭔가를 꺼내더라고 해요. 접혀진 종이 몇 장이었는데 펼쳐보니 실종자 전단지였다고 합니다. 보세요. 이걸 보시라고요. 남성은 조용하지만 긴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정순 씨가 전단지를 자세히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여러 명의 여성들 사진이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지금 정순 씨가 입고 있는 것과 똑같은 진남색 패딩을 입고 있었거든요. 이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 다 같은 브랜드, 같은 색깔의 옷을 입고 실종됐습니다. 남성의 말에 정순 씨는 등골이 서늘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전단지를 더 자세히 보니까 정말 그랬대요. 모두 비슷한 연령대의 여성들이었고 입고 있는 옷의 디자인과 색깔이 거의 똑같았다고 해요. 특히 정순 씨가 지금 입고 있는 패딩과 완전히 일치하는 옷을 입은 여성의 사진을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이런 일이? 정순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보니까 남성은 한 달 전부터예요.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인 줄 알았는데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실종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라고 답했다고 해요. 그리고 주변을 다시 한번 살피더니 특히 이 산 근처에서 자주 발생하고 있어요 라고 덧붙였대요. 정순 씨는 무의식적으로 며느리 쪽을 바라봤다고 합니다. 며느리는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물을 마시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전혀 걱정스러워하지 않는 모습이었대요. 오히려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면서 주변 경치를 감상하고 있었다고 해요. 정순 씨와 그 남성이 심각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저 여자분이 며느리세요? 남성이 며느리를 가리키며 물어봤어요. 정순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그러자 남성의 표정이 더욱 심각해졌대요. 옷은 누가 입자고 했어요?
그 질문에 정순 씨는 며느리가 제가 추워 보인다며 입혀줬어요 라고 답했다고 해요. 남성은 뭔가 확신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대요. 지금 당장 그 옷을 벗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며느리한테 돌려주세요. 절대 의심받지 마시고요. 남성의 말에 정순 씨는 더욱 혼란스러워졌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왜 며느리가 위험한 건지 전혀 이해가 안 됐거든요. 하지만 그 남성의 진지한 표정과 실종자 전단지를 보니까 이것이 농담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대요. 그런데 당신은 누구세요? 왜 이런 일을 알고 계신 거예요? 정순 씨가 물어보니까 남성은 잠깐 망설이더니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지금은 일단 안전이 우선이에요라고 답했다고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했어요. 정말 조심하세요. 절대 의심받으면 안 됩니다. 정순 씨는 그 남성의 말을 듣고 천천히 주변을 둘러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끼치는 광경을 목격했대요. 언덕 아래쪽 숲 사이로 검은 마스크와 모자를 쓴 남성이 어슬렁거리고 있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다른 등산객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뭔가 이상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등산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나무 뒤에 숨어서 위쪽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더 무서운 건 그 사람의 시선이었어요. 분명히 정순 씨를 보고 있었대요. 정순 씨는 무의식적으로 패딩을 더 꽉 껴안았다고 해요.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사람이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고 있다는 거였어요. 거리가 멀어서 정확히 뭔지는 보이지 않았지만 반짝이는 금속 같은 것이었다고 합니다. 칼인지 주사기인지 아니면 다른 위험한 물건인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히 좋은 것은 아니었대요. 정순 씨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저기 봐요. 정순 씨는 떨리는 손으로 그 방향을 가리켰대요. 그 남성도 정순 씨가 가리키는 방향을 보더니 표정이 더욱 굳어졌다고 합니다. 역시 그렇군요. 이미 시작된 거예요. 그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대요. 그리고 급히 정순 씨에게 말했어요. 지금 당장 그 옷을 벗어야 해요. 그 사람이 더 가까이 오기 전에요. 정순 씨는 패닉 상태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왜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나는 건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아침에 며느리와 즐거운 등산을 하러 나왔을 뿐인데 갑자기 실종 사건이니 위험한 사람이니 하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현실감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악몽을 꾸고 있는 것 같았대요. 그런데 그때 또 다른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고 해요. 패딩 안쪽 주머니에서 뭔가 딱딱한 것이 만져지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옷의 라벨이나 장식인 줄 알았는데 만져보니까 그게 아니었다고 합니다. 작은 전자기기 같은 것이 숨어 있었대요. 크기는 동전만 했지만 무게감이 있었고 표면이 매끄러웠다고 해요. 호기심에 그것을 꺼내보려고 했는데 그 남성이 급히 정순 씨의 손을 잡더라고 해요. 지금은 안 돼요. 들키면 안 됩니다. 그리고 며느리 쪽을 흘끗 봤어요. 며느리는 여전히 정순 씨 쪽을 보지 않고 있었지만 뭔가 긴장한 것 같은 기색이 보였다고 합니다. 평소보다 어깨가 경직되어 있었고 물을 마시는 동작도 어색해 보였대요. 저 장치가 뭐예요? 정순 씨가 속삭이며 물어보니까 남성은 심각한 표정으로 답했어요. 추적 장치 가능성이 높아요. 당신의 위치를 알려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순 씨의 온몸이 얼어붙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자신을 추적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정순 씨는 다시 아래쪽을 봤는데 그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조금씩 위로 올라오고 있었다고 해요. 등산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지만 명백히 정순 씨를 향해 오고 있었대요. 거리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고요. 이제 정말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실감했다고 합니다. 정순 씨는 손이 떨리는 것을 억지로 참으며 패딩 안쪽을 더 자세히 살펴봤어요. 그 작은 전자기기 말고도 다른 것들이 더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었거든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뭔가 숨겨진 것들이 더 있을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들었대요. 조심스럽게 다른 주머니들을 더듬어 보니까 정말로 이상한 것들이 더 나왔다고 합니다. 안쪽 가슴 부분에 작은 주머니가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서 또 다른 기계를 발견했대요. 첫 번째 것보다는 조금 더 큰 크기였는데 표면에 작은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고 해요. GPS 추적기 같은 것 같았대요. 그리고 그 옆에는 작은 종이 조각이 붙어 있었는데 의료 이송이라는 마크가 찍힌 병원 라벨이었다고 합니다. 글씨가 많이 흐려져서 정확히 읽기는 어려웠지만 분명히 병원에서 사용하는 라벨이었어요. 순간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왜 이런 것들이 옷 안에 숨어 있는 걸까요? 마치 정순 씨가 어떤 표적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그 작은 기계들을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대요. 이것들이 뭔지 아세요? 정순 씨는 그 남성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그는 정순 씨 손에 있는 것들을 보더니 얼굴이 더욱 굳어졌대요. 역시 그렇군요. 추적 장치와 의료용 태그예요.
이걸로 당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나중에 의료사고로 위장할 계획이었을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순 씨의 다리가 후들거렸다고 합니다. 의료사고로 위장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대충 짐작이 갔어요. 아마도 정순 씨를 어디론가 데려가서 해치고 나서 의료사고나 자연사로 꾸미려는 계획이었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병원 라벨까지 미리 준비해 둔 거겠죠. 생각만 해도 온몸이 소름 끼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왜 하는 거예요? 돈 때문인가요? 정순 씨가 물어보니까 그 남성은 잠깐 망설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답했어요. 장기밀매예요. 특히 건강한 노년층 여성들을 표적으로 하고 있어요. 가족들의 신뢰를 이용해서 외진 곳으로 유인한 다음에 납치하는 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순 씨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고 해요. 장기밀매라니, 그런 끔찍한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정순 씨가 그 표적이 되었다는 것도요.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가 이 모든 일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정순 씨는 다시 며느리를 봤는데 여전히 여유로운 모습으로 서 있었대요. 하지만 이제 그 모습이 전혀 다르게 보였다고 합니다. 따뜻한 미소가 아니라 소름 끼치는 가면 같아 보였어요. 평소에 그렇게 다정하게 대해준 것도, 오늘 이렇게 등산을 제안한 것도, 그리고 이 옷을 입혀준 것도 모두 계획된 일이었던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야 하죠? 정순 씨는 절망적인 마음으로 물어봤어요. 그 남성은 주변을 다시 한번 살피더니 일단 저를 믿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곧 도움이 올 거예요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리고 작은 무전기를 꺼내더니 뭔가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경찰이나 다른 수사기관에 연락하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제가 혹시 경찰이세요? 정순 씨가 물어보니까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목소리로 답했어요. 실종 사건을 추적하던 비밀수사 요원입니다. 이 조직의 수법이 의심돼서 이 산에 잠복하던 중이었어요. 그리고 눈빛으로 강하게 경고했어요. 지금 아무 말하지 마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세요. 절대 들키면 안 됩니다. 그의 말투에서 긴박함이 느껴졌다고 해요. 수사요원은 재빠르게 무전기로 좌표를 전송하기 시작했어요. 타겟 발견했습니다. 고도 400m 지점이에요. 피해자는 안전하지만 위험한 상황입니다. 즉시 지원 요청합니다. 무전기에서 작은 잡음과 함께 메시지 확인, 팀 출동 중, 10내에 도착 예정이라는 응답이 들려왔어요. 정순 씨는 그제야 이 모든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실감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이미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었고 정순 씨는 모르는 사이에 범죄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언제부터 의심하고 계셨어요? 정순 씨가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수사요원은 한 달 전부터 비슷한 패턴의 실종 사건들이 계속 발생했어요. 모두 가족의 제안으로 등산을 나왔다가 실종되었고 특정 브랜드의 옷을 입고 있었죠. 라고 설명해 줬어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특히 이 산 주변에서 자주 발생해서 잠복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현장을 포착한 거예요. 정순 씨는 다시 아래쪽을 내려다봤는데 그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이제 훨씬 가까이 와 있었다고 해요. 이제 얼굴도 어느 정도 보일 정도로 가까워졌는데 정말 위험해 보이는 인상이었대요. 눈빛이 차갑고 잔인해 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것도 이제 좀 더 선명하게 보였는데 주사기 같은 것이었어요. 수사요원이 망원경으로 주변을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 곳곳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 더 보였다고 해요. 적어도 서너 명은 더 있어 보입니다. 완전히 포위된 상황이에요. 수사요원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더해졌어요. 정순 씨는 그 말을 듣고 주변을 둘러봤는데 정말 여기저기에서 수상한 기운이 느껴졌다고 해요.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그림자들, 덤불 사이로 반짝이는 무언가들, 정말 사냥감이 된 기분이었대요. 그때 며느리가 정순 씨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뭐하고 계세요? 누구세요, 이분은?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날카로움이 있었어요. 수사요원은 재빠르게 길을 물어보는 등산객이에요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눈빛이 이상했다고 해요. 뭔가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혹시 어디 아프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며느리가 걱정스러운 척하며 정순 씨에게 다가왔어요. 하지만 이제 그 걱정이 가짜라는 걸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정순 씨가 뭔가 눈치챘는지 확인하려는 것 같았어요. 정순 씨는 최대한 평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고 해요. 아니야, 괜찮아. 그냥 잠깐 쉬고 있었어. 정순 씨가 애써 웃으며 대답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온갖 생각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며느리가 정말 자신을 해치려고 했다는 것이 아직도 완전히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며느리가 정순 씨가 패딩을 조금 벗어놓은 것을 발견하고 눈빛이 급격히 변했다고 해요. 어머니, 왜 옷을 벗으셨어요? 추우시잖아요. 말은 웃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전혀 웃지 않고 있었어요. 차갑고 계산적인 시선이었다고 합니다. 그거 다시 입고 계셔야죠. 감기 걸리시면 큰일이에요. 며느리의 목소리에서 강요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정순 씨는 그 순간 며느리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았다고 해요. 평소에 다정하고 상냥한 며느리가 아니라 뭔가 무섭고 낯선 사람 같았대요. 특히 정순 씨가 패딩을 벗은 것에 대해 유난히 신경을 쓰는 모습이 이상했어요. 왜 그렇게 그 옷을 입으라고 강요하는 걸까요? 아, 잠깐만 벗어났어. 너무 더워서 정순 씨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숨길 수 없었다고 해요. 며느리는 정순 씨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피고 있었어요. 마치 정순 씨가 뭔가 눈치챘는지 확인하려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얼굴이 하얗네요. 며느리가 걱정스러운 척하며 정순 씨에게 한 발짝 더 다가왔어요. 그리고 슬금슬금 정순 씨의 팔을 잡으려고 하더라고 해요. 이거 다시 입으시죠. 정말 추워지고 있어요. 그때 수사요원이 기침을 한번 크게 했어요. 아마도 정순 씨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조심하라는 뜻이겠죠. 정순 씨는 며느리의 손을 살짝 피하면서 잠깐만, 아직 좀 더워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표정이 점점 더 차갑게 변하고 있었다고 해요. 어머니. 며느리의 목소리가 갑자기 낮아졌어요. 그리고 미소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 옷 지금 당장 입으세요. 이제는 아예 명령조였어요. 평소에 공손하고 다정한 며느리는 온데간데없고 차갑고 위협적인 낯선 사람이 서 있었다고 해요. 정순 씨는 그 순간 정말 무서웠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자신의 며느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특히 그 눈빛이 너무 차가웠어요. 마치 정순 씨를 사람이 아닌 물건처럼 보는 시선이었다고 해요. 정순 씨가 주춤하자 며느리가 더 가까이 다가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숲속 여기저기에서 갑자기 사람들이 튀어나왔어요. 경찰이다. 움직이지 마. 여러 명의 형사들이 검은 옷을 입은 남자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도망치려고 했지만 이미 포위되어 있었어요. 순식간에 제압당했다고 해요. 며느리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한 기색을 보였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하지만 곧이어 며느리 주변에도 형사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당신도 체포합니다. 장기밀매 조직 가담 혐의로 며느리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어요. 무슨 소리예요? 저는 그냥 시어머니와 등산하러 온 거라고요.
며느리가 억울하다는 듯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형사들은 이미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추적장치, 의료용 태그, 공범과의 연락 기록까지 다 확보했습니다. 수사요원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며느리는 차갑고 무표정한 얼굴로 정순 씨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어차피 감정 같은 건 없었어요. 그저 번호표 하나일 뿐이었죠. 그 말을 들은 순간 정순 씨는 완전히 절망했다고 해요. 자신이 그렇게 믿고 사랑했던 며느리에게 자신은 그냥 번호표 같은 존재였다니요. 수사가 마무리되고 나서 정순 씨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다리에 힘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형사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며느리는 장기밀매 조직의 핵심 인물 중 하나였대요. 주로 노년층 여성들을 표적으로 삼아서 가족의 신뢰를 이용해 외진 곳으로 유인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다고 했어요. 며느리가 정순 씨에게 보여준 모든 다정함과 배려는 모두 연기였던 거예요. 정순 씨를 안심시켜서 경계심을 늦추게 만들려는 계산된 행동들이었다고 합니다. 가장 소름 끼쳤던 건 그들의 수법이었어요. 특정 브랜드와 색깔의 옷에 추적 장치를 미리 심어놓고 표적이 그 옷을 입게 만든 다음에 외진 곳에서 납치하는 방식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의료사고로 위장해서 장기를 적출한 후에 시신을 처리한다고 했어요. 정말 치밀하고 잔인한 범죄였다고 합니다. 정순 씨도 모르는 사이에 그 무서운 계획의 한가운데 있었던 거죠. 며느리가 끌려가면서 마지막으로 정순 씨를 본 그 눈빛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다고 해요. 그 차갑고 무감정한 표정, 그리고 번호표 하나일 뿐이었다는 말이 가슴을 찢어놓았어요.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차갑게 다른 사람을 이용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그때 수사요원이 정순 씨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해줬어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빨리 현장을 장악할 수 있었던 건 정순 씨 덕분이에요. 정순 씨께서 며느리와 대화할 때 무의식적으로 휴대폰 녹음 기능을 켜두셨더라고요. 며느리가 강요하는 모습, 위협적인 말투, 그리고 마지막에 한 진심 고백까지 모든 게 다 녹음되어 있었어요. 정순 씨는 그제야 기억이 났다고 해요. 며느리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을 때 뭔가 불안한 마음에 휴대폰을 만지작거렸는데 그때 실수로 녹음 버튼을 눌렀던 거였어요. 정순 씨는 그 말을 듣고 묘한 기분이 들었다고 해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며느리의 정체를 폭로하는 장거를 만들어낸 거였거든요. 결국 며느리 자신이 파놓은 함정에 스스로 빠진 셈이에요. 수사요원이 말했어요. 너무 자신만만해서 피해자가 의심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던 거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순 씨는 계속 생각했다고 해요. 며느리가 우리 가족에게 들어온 게 언제부터였는지, 아들과의 만남도 우연이 아니었을지, 그동안 정순 씨에게 보여준 모든 행동들이 다 계산된 것이었는지 생각하면 할수록 더 무서워졌다고 해요. 정순 씨 곁에 그런 위험한 사람이 그렇게 오랫동안 있었다는 것이 정말 끔찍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수사요원에게 정말 감사했어요. 만약 그분이 정순 씨에게 경고해주지 않았다면 정순 씨는 지금쯤 실종자 전단지 속에 여섯 번째 얼굴이 되어 있었을지도 모르거든요. 정말 아찔한 일이었다고 해요. 정순 씨는 천천히 집으로 향했다고 해요. 비록 마음은 아프지만 이렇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니까요. 가장 믿었던 사람이 가장 위험한 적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진실을 알게 된 순간의 충격과 배신감을 생각하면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정교한 가면도 진실 앞에서는 찢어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사연 빛나는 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